뇌세포를 망치는 음식, 치매 부르는 최악의 식단 5가지. 안녕하세요. 똑똑한 건강정보로 뇌까지 살리는 알려주소입니다. 혹시 이런 음식들 무심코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맛있다고 아무 생각 없이 먹다 보면 어느새 기억력 뚝, 집중력 뚝. 오늘은 바로 치매를 부를 수 있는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에는 뇌 건강을 지키는 꿀팁도 드릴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설탕이 많은 음식. 문제점. 혈당 급상승은 염증을 유발해요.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면 뇌세포가 손상돼요. 장기적으로 기억력, 집중력 저하. 예시 도넛, 케이크, 사탕, 단 음료. 장점? 입은 행복하지만 뇌는 괴로움에 빠짐. 꿀팁 당이 땡길 땐 다크 초콜릿으로 대체. 2. 트랜스지방 음식. 문제점. 뇌 속 혈류 감소. 인지기능 저하, 뇌세포 손상. 알츠하이머 위험 증가. 예시 패스트푸드, 마가린, 크림 과자. 단점 자주 먹으면 느려지는 건 몸이 아니라 뇌. 꿀팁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한 고구마칩이나 오븐 구이로 바꿔보세요. 3. 너무 짠 음식. 문제점. 고혈압 유발, 뇌혈관 손상. 뇌로 가는 산소 공급 저하. 기억력 and 인지력 저하. 예시 라면, 젓갈, 절임식품, 국물 요리. 장점? 자극적인 맛은 강한 중독성을 부르지만 기억력엔 독. 꿀팁 간을 할 땐 허브, 마늘, 식초 활용해보세요. 4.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 문제점. 나트륨 방부제, 포화지방 콤보. 뇌 속 염증 증가, 알츠하이머 위험 높임. 예시 아침 햄, 도시락 소시지, 훈제 고기. 단점 쉽게 조리되지만 뇌 건강은 쉽게 무너짐. 꿀팁 대체 단백질로 두부, 달걀, 연어 활용하세요. 5. 알코올. 문제점. 뇌세포 위축. 기억력 저하, 인지 장애 유발. 만성 음주는 치매 발병률 up. 주에 특히 빈속에 술 마시는 습관은 위험해요. 꿀팁 스트레스 받을 땐 가벼운 산책이나 따뜻한 차로 진정하세요. 보너스. 너무 적게 먹는 것도 위험. 극단적인 다이어트 뇌에 필요한 영양소 부족. 비타민 B군, 오메가3 부족 시 기억력 급저하. 꿀팁 무조건 줄이기보다 균형 있게가 핵심이에요. 정리 한 번 더. 치매에 안 좋은 음식 탑5. 설탕 많은 음식, 트랜스지방 음식, 짠 음식, 가공육, 알코올. 뇌는 우리가 먹는 음식 그대로 영향을 받습니다. 맛있는 유혹, 잠깐의 행복이 오래가는 기억력을 망칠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한 입 한 입이 중요합니다. 뇌 건강은 선택이 아니라 습관이에요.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알려주소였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